자, 2절 끝부분까지 오매불망 거기까지. 외로이 떴네. 셋, 넷.
멀리 떠난 내님 소식 그 언제나 오시려나 가슴 조여 기다려지네. 에헤야 날아라 헤야.
다시 여기 봐봐. 나라라. 여기서 아빠가 꺾기 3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워, 도현아. 여기가 짧게 꺾고 바로 넘어가야 돼. 근데 여기를 꺾기를 어설프게 꺾으면 노래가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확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3번 꺾고 넘어가고 3번 꺾고 넘어가고 3번 꺾고 넘어가고 이게 계속 반복이야. 그래서 이게 안무를 같이 하면서 하면은 더 어렵겠지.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보컬을 완벽하게 해야 돼. 가장 기본은 호흡이야. 호흡. 호흡.
멀리 떠난 내님 소식 그 언제나 오시려나 가슴 조여 기다려지네.
호흡.
에헤야 날아라 헤야 꿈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곳에
달.
달 아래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내 높고 높은 저 산 너머로
피치 올려. 소리 작아지지 않게.
내 꿈마저 떠가라 둘이 둥실 떠가라 오매 불막내님에게로.
호흡. 소리. 예, 거기까지. 지금 보면은 계속 반복이거든. 푸른 하늘에서 마찬가지. 달 아래 여기서도 조금만 더 힘을 빼고 불러봐. 지금 구름도 이 부분이 잘 안 돼. 특히 2절에서.
달 아래 구름도 둥실둥실.
되잖아. 되잖아, 도현아. 지금 이 정도 피치가 딱 좋아. 그러니까 힘이 너무 과해버리면 표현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아빠가 얘기하는 게 이거거든. 그러니까 고음을 칠 때 힘을 세게 준다고 해서 고음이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야. 맞잖아. 힘을 당연히 안 줄 수는 없겠지만 힘을 주되 최대한 입을 크게 벌려주고 소리를 확장을 시켜주는 느낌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가 있어야 돼. 근데 힘을 너무 빡 줘버리면 제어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뒤에 표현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그 표현이 안 된 상태에서 그 가사 부분이 끝나고 뒤에서 소리가 급격하게 소리가 작아지는 거야. 힘을 너무 많이 여기서 줘버려서. 이해돼? 그러니까 고음 칠 때는 오히려 내가 힘을 빼고 약간 평상시보다 힘을 뺀다는 게 아예 내가 힘을 빼고 부르라는 게 아니고 평상시보다 살짝 힘을 빼고 고음을 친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볼게.
헤야 쓰라라 헤야 봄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셋, 넷.
달 아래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높고 높은 저 산 너머로
오케이.
내 꿈마저 떠가라. 둘이 둥실 떠가라. 오매 불막내 님에게로.
소리 작아지지 않게. 오케이. 지금 좋았어. 지금 피치가 안 떨어지잖아. 근데 고음에서 아까보다 지금이 한 10% 20% 정도 힘이 빠졌거든? 근데 목소리가 훨씬 더 깔끔하게 나와. 너도 그거 느껴져? 잘 모르겠어? 아빠가 네가 이 고음 푸른 하늘에 여기 딱 할 때 네가 되게 좋은 목소리가 나오거든? 톤이 굉장히 좋아. 근데 지금 정도의 힘으로 했을 때가 가장 톤이 좋아. 근데 여기서 힘이 조금 더 과해지잖아? 그러면 약간 오버페이스 하는 느낌? 그런 게 있어. <laughs> 힘들지. 이제 거의 다 끝나가. 구음은 지금 힘드니까 목소리 컨디션 안 좋으니까 구음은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제일 처음 노래 시작할 때 허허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아빠가? 밑에서 끌어올리는 느낌이라 그랬지. 구음도 여기도 마찬가지거든. 구음을 위에서 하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아빠는 여기 이게 약간 국악 트롯이니까 약간 고음을 계속 하는 것보다도 약간 도현이 특유의 그 묵직한 느낌의 그 톤이 있어. 약간 이렇게 밑에서 끌어올리는 느낌. 그 느낌이 되게 좋아. 아빠는. 아니? 약간 밑에서 끌어올리는 느낌. 처음에 노래 시작할 때 어떻게 했지? 처음에 하하 소리 확장시켜주고 그 느낌처럼 구음 시작할 때도 첫 번째 톤은 약간 하 위에서만 탁 꽂는 느낌이 아니라 밑에서 끌어올리는 느낌. 그러면서 소리가 확장되는 느낌. 그렇게 시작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뭔가 조금 더 웅장하면서 그리고 보이스 자체가 음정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묵직한 느낌이 들거든. 그런 보이스가 솔직히 쉬운 건 아니야. 도현이는 그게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장점들을 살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래서 구음 시작할 때는 밑에서 끌어올리는 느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 소리의 확장. 소리가 작아지면 안 돼. 그렇지. 그리고 세 번째 구음에서는 하요 할 때 여기서 약간 <clears throat> 하, 나, 여기서 하 할 때 하, 약간 하, 응, 하, 약간 이런 느낌. 그냥 하 이게 아니라 응, 하 약간 약간 이렇게 울부짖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
내 꿈마다 뜨가라 둥실다.
약간 울부짖는 느낌. 세 번째 구음에서. 그리고 마지막 구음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나 여기서는 어떻게 하라고? 나에서 약간 토해내듯이 긁어. 도현이 특유의. 그 다음 어떻게 해? 마지막에?
내 꿈마저 떠가라.
아니, 소리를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소리 확장. 그게 되게 중요한 거야. 첫 번째는 어떻게 하라고? 첫 번째 그음 어떻게 하라고? 밑에서 끌어올리는 느낌, 그 다음 플러스 뭐? 소리의 확장. 두 번째는 잘하고 있어. 두 번째는 호흡이 중간에 들어가야 돼. 그래야 끝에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
근데 가성 넘어갈 때 나흐 할 때 너무 귀신 소리처럼 들리지 않아요?
어. 아니야, 전혀.
그 마이크 대고 하면 약간 그렇던데.
아니야, 좋아. 그게 원래 엄청난 고음으로 올라가는 거잖아.
나흐.
그 다음에 끝에서 호흡이 딸리면 안 돼. 여기 한번 떨어뜨려야 되잖아. 끝에서. 두 번째 구음에서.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음 어떻게 하라고? 확장.
내 꿈마저
자, 그 부분까지만 해볼게. 구음만 해볼게.
불만 내리는 내게 다
스탑. 지금 봐봐. 아빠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거거든. 첫음을 너무 높게 잡는다고. 그러니까 뒤에가 계속 힘든 거거든. 그러니까 끝음은, 중간음이나 끝음은 어차피 올라가는 게 맞아. 근데 처음에 이걸 너무 어중간하게 올려버리면 괜히 샵 되는 느낌이 들어. 아까 어떻게 하라 했어? 어허 할 때 어떻게? 어, 어. 약간 위에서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똑같이 하가 아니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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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확장까지 시작. 그냥 해봐.
제대로.
무반주로.
하!
오케이. 지금 그 느낌이야. 지금 그 톤이야. 아, 아. 차이를 알겠지? 하가 아니라 아. 오케이? 그 느낌 한 번만 더.
아.
다시.
하!
스톱! 지금도 좀 강했어. 지금 고음의 전체적인 느낌이 구음, 그 다음에 1절에 푸른 하늘, 내 꿈, 그 다음에 2절에 달 아래, 내 꿈, 그 다음에 구음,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 꿈. 그럼 고음 치는 게 처음에 어허 여기까지 포함하면은 총 몇 번이냐면 7번이야. 7번 고음을 쳐야 돼, 이 노래가. 근데 그 고음을 칠 때 너무 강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고. 그러니까 오히려 고음 칠 때 나는 힘을 빼고 하겠다라는 느낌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힘을 빼고 시작하되 소리가 작아지지 않고 오히려 뒤쪽 끄듬 처리할 때 소리가 커지는 확장의 느낌으로. 그러니까 처음 첫 소절에서 소리가 너무 강해버리니까 뒤로 가면서 소리가 작아진다고. 음정이 흔들리고. 구음 다시 한번 해볼게. 힘 좀 빼고 해봐. 너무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마. 오케이. 지금 훨씬 좋아.
아, 네.
지금이 훨씬 좋다고. 지금 힘이 좀 빠지니까 오히려 더 이 감정도 풍부해지고 표현이 더 좋아진단 말이야. 목 아파? 그럼 연습 오늘 그만해야겠다, 보컬. 자, 이제 마지막에 오매 불망내님에게로 박자 맞춰자.
아, 이거 마지막만. 봄의 풀망 내님 에게로.
오케이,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네.
오늘 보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네.